안녕하세요. 굿보험 오늘도 인사드리고 시작합니다. 오늘은 특약 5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오늘도 아주 쉽고 빠르게 정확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우리가 보험가입을 하기 위해서 비교를 한다고 가정하면 크게 생명보험사와 손해보험사로 나눠집니다. 그중 생명보험사는 22개와 손해보험사는 13개로 우리나라 보험사는 총 35개가 됩니다. 그리고 보험이라는 게 단순해 보여도 복잡하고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비슷한 상품과 비슷한 특약 등등이 너무 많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진단비, 수술비, 후유장해, 입원비 등등의 모든 보험사에서 다루지 않는 보장들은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보험을 알아보시는 고객님들께서도 더 선택을 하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어 44세 남성분이 암진단비를 가입한다고 보면 기본계약을 제외하고 A부터 K보험사까지 보장은 동일하지만 보험료는 다릅니다. 누구는 암진단비 3천만원 보장에 4만원대를 내는 반면 누구는 5만원대를 납입하는 고객분들도 계시다는 거죠. 암진단비뿐만 아니라 종합보험에서도 여러 가지 특약을 구성을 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꼭 들어야 하는 필수보험 말고 선택적 보험, 즉 불필요한 특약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특약만 빼더라도 보험료는 줄어들게 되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되시기를 바랍니다. 꼭 있어야 하는 보험은 필수로 가입해야 하는 걸 필수보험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자동차 보험을 설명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동차를 구매하고 보험 가입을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벌금이 나오죠. 이처럼 누구나가 다 알고 있는 필수보험은 설명드리지 않아도 모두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내가 운전 안 하는데 운전자 보험 가입할 필요가 있을까요? 당연히 없죠. 그래서 선택보험이란 현재 내가 필요로 하지 않는 보험을 굳이 가입 안 해도 됩니다. 불필요한 특약 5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질병 입원일당 특약인데요. 기본적으로 보험료 가성비가 안 맞습니다. 만약 입원을 하게 되면 질병 입원일당 없이도 내가 갖고 있는 실손보험 입원의료비 특약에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암으로 진단받아서 치료를 받는다고 해도 요즘에는 입원 치료 일수보다는 통원 치료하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에 반드시 입원일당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특히 암 진단 받으면 실비에서도 보상이 되고 산정특례 적용으로 최대 95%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살면서 보험 가입할 때 꼭 필요로 하는 특약은 아닙니다. 두 번째로는 N대 수술비와 암 수술비 특약인데요. N대 수술비는 112대 수술비, 64대 수술비, 70대 수술비 등등 이런 유사한 특약들을 말하는데, 암 수술비는 암으로 인해서 수술하게 되면 지급되는 특약입니다.
수술비를 구성할 때는 구체적인 것보다는 일반적인 게 좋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오늘 수술비 보험을 가입하기로 결정했다고 가정했을 때 첫 번째 보험은 교통상해 수술 시 지급, 두 번째 보험은 질병, 상해 수술 시 지급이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당연히 두 번째 보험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예시는 조건부가 있죠. 교통상해로 수술을 해야지만 지급을 해주고, 그러나 두 번째는 상해, 질병으로 수술 시 지급을 해주겠다. 지급을 받는 조건이 더 쉽다는 뜻입니다. N대 수술비와 암 수술비도 동일합니다. N대 수술이나 암 수술에 해당되지 않으면 지급이 나갈 게 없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로는 손해보험사의 질병사망 특약인데요. 보험회사에서 보험 가입하고 100% 보상받는 상품은 아마도 사망보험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태어나면 언젠가는 사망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 역시도 사망보장에 대해서는 호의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손해보험사 상품의 질병사망 특약은 특약의 만기 자체가 80세 만기로 설정이 되고, 그리고 질병으로 사망하지 않으면 사망보험금 지급이 안 되는 특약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제가 가장이고 사망보장에 대한 준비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생명보험사에 종신보험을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종신보험의 사망보장은 종신으로 보장이 되고 질병, 상해, 재해 모두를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사망 시점에 내가 납입한 돈까지 전액 돌려주는 종신보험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는 후유장해 80% 이상 특약인데요. 후유장해라고 하면 신체의 각각의 모든 기능을 100%라고 가정했을 때 만약 질병이나 상해사고로 재기능을 하지 못하는 부분이 생기면 가입금액의 후유장해율을 계산을 해서 보상받는 게 후유장해입니다. 내가 현재 80% 이상의 후유장해 특약에 가입이 되었다면 조금 전 설명처럼 신체 재기능을 80%나 하지 못할 때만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후유장해 3% 이상 장애 시 보상받는 특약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보험 상품을 구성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는 경우에 기본계약으로 가입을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렇다면 이 특약의 가입 금액을 최소로 가입하는 것도 하나의 꿀팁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입한 보험에 후유장해 80% 가입금액 1억과 후유장해 3% 가입금액 1억을 둘 다 갖고 있다는 가정하에 보상의 차이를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제가 약간의 디스크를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았다면 10% 후유장해율이기 때문에 80% 이상에서는 보상이 나갈 돈이 없지만 3% 이상의 특약에서는 약 1,000만원 보상을 받고 9천만원 후유장해 보상금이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후유장해는 3% 이상 보상해주는 특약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재진단 암진단비인데요. 일반암 진단비처럼 진단받고 바로 지급받는 보장 방식이 아니고 반드시 일반암 진단 이후 1년 또는 2년 뒤에 재발, 전이, 잔존, 두 번째 암으로 입증이 되어야지 보상이 되는 방식입니다. 최초 원발암으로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재발이 되거나 또 그 자리에 새로운 원발암이 100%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 최초 진단 후에 재발 또는 새로운 원발 기준으로 보장받는 것보다는 처음 암이 발생하고 보상을 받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보험료도 최초 진단비 지급해주는 암진단비는 13,600원이고 재진단 암진단비는 처음부터 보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24,380원으로 보험료의 가성비를 따져봐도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최초 진단 후 받을 수 있는 일반암 진단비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불필요한 특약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굿보험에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